도쿄 워홀 기록. 자고 싶은 만큼 자고 일어나서 아침을 먹었다. 눈 뜨자마자 먹으면 아침이다. 메뉴는 참기름 막국수다. 면과 비비고 남은 양념에 상추도 가득 넣어서 무쳤다. 면처럼 부드러운 음식을 먹을 땐 아삭아삭하거나 바삭바삭한 걸 같이 먹어야 맛있다. 슈퍼에서 사온 대왕 슈마이도 데웠다. 오늘도 나름 건강한 식단. 딱 예상되는 맛이다. 이 슈마이 볼 때마다 궁금했는데 드디어 먹어본다. 육즙이 가득해서 맛있었다. 간식으로는 몽블랑맛 캬라멜콘. 이번에 깨달은 게 있는데 난 몽블랑 향이 나는 건 별로 안 좋아하는 것 같다. 진짜 밥맛이 나는 게 좋다. 쉬고 있는데 싱어가 치킨 카레를 만들었다고 가져다 줬다. 내가 좋아하는 츠키미파이랑 잘 못 자는 나를 위해 수면 영양제까지. 기대에 보답하기 위해 츠키미파이를 바로 먹었다. 오븐을 사길 참 잘했다. 또 먹어도 감동적인 맛이다. 이건 시즌이 끝나기 전에 미리 많이 사서 냉동실에 얼려둬야겠다. 시간이 있을 때 요리를 해서 냉동고를 채워둘 거다. 이번 대용량 메뉴는 라구다. 채소를 다질 땐 다이소 초퍼가 최고다. 채소는 양파, 당근, 버섯 정도만 넣었다. 샐러리도 넣을까 했는데 많이씩밖에 안 팔아서 포기했다. 일본은 마늘을 이렇게 하나씩 판다. 한국 음식을 만들면 한 번에 끝날 양이다. 껍질 까기 귀찮다. 이래서 평소엔 튜브로 나온 다진 마늘을 사용한다. 채소만 다지면 라구는 거의 끝난 거다. 다짐육이랑 마늘을 넣고 간을 하면서 물기가 없어질 때까지 볶다가 양파를 넣고 또 볶는다. 양파가 캐러멜색이 날 때까지 충분히 볶아야 맛있다. 여기에 남은 채소를 넣고 살짝 더 볶은 다음 토마토 소스를 넣고 끓이면 끝이다. 생토마토나 토마토를 넣고 만들기도 하는데 자취요리는 간단한 게 최고다. 이걸로 또 몇 끼를 먹을 수 있겠다. 방금 만든 라구에 파마산을 잔뜩 뿌리고 파슬리도 올렸다. 첫 입은 라구만 한 입. 빵이랑도 잘 어울린다. 채소랑 고기가 듬뿍 들어가서 건강한데 맛있기까지 하다. 싱어한테도 나눠줄 거라 받은 치킨 카레를 그릇에 옮기고 용기에 라구를 넣었다. 어쩌다 보니 우리는 이렇게 서로 반찬을 공유하고 있다. 오늘의 기록 끝!